안녕하세요. 겨울이 다가오면 우리 마을에는 기러기 떼가 찾아옵니다. 가을 추수가 끝난 논에서 이삭을 주워 먹습니다. 올해는 작년에 비해 백조와 마찬가지로 숫자가 현저히 줄었습니다. 기러기는 개울에도 내려앉아 노닙니다. 물 위에서 노니는 기러기의 모습은 돛단배와 같이 아름답습니다. 기러기 떼는 여러 모습을 보여줍니다. 앉아있을 때는 정면 뒷모습은 검정색입니다. 옆에서 보면 회색 또는 베이지색으로 보이며 줄무늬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기러기 떼는 사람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. 그래서 제가 가면 달아나기가 일쑤입니다. 순돌이도 기러기가 신기한가 봅니다.
기러기가 날 때는 꽁지 끝에 하얀 반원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제는 기러기 떼가 하늘을 날아 떠나가는 모습만 보입니다. 기러기가 봄을 먼저 알아챘나 봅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